안녕하세요. 오늘도 나루토 카드가 도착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네이버 페이에서 어떤 구매자에게 구입을 했고, 여기 한번 언박싱 해보면서 얼마나 좋은 카드가 이번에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삐에로 인증마크랑 이게 제3탄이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 제3탄 하고, 이번엔 특별히 카드가 많아짐에 따라서 좀 보관해야 될 필요성이 커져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북 같은 걸로 이제 카드를 모아놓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준비했고, 이제 좋은 카드들을 넣을 투명 슬리브랑 가위도 준비했으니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와서 저를 기쁘게 할지 좀 궁금하네요. 그렇죠? 저는 이 겉에 박스는 안 모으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별 상관없이 까는 편이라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혹시 이 카드 깍도 소중히 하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정품 인증 표시가 있긴 해도 이렇게 까보면 이 정도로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번에는 딱 한 팩 주문하고 요것도 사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좋아하는 마음에 드는 카드가 생기면 이제 넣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이제 이게 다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이거는 일단 여기에 넣어두고, 이것도 미리 까둘까요? 아니, 아까 이거 먼저 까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해오름누린가라는 판매자분께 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지 나루토, 이건 별로 쓸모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카카시 오, 카카시 PR, 카카시 PR을 챙겨주셨네요. 이 PR은 무슨 등급인지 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나루토, 오, 상당히 예쁘네요. 요 북 같은 것도 구매하기 잘했다. 이렇게 나루토와 히나타, 사쿠라, 시카마루 등등 보이고요. 이쪽은 뭐 특별한 거 없고, 이렇게 구미 이렇게 거긴, 잠깐, 이거는 좀 그건데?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약간 가짜 아닌가? 아까도 나루토 이게 있으니까 진품이겠죠? 뭐 진품 의미 있나? 아무튼 이제 이 카드를 조금씩 조금씩 까보겠습니다.
이게 가위가 잘 안 들어서 좀 늦어졌네요. 어쨌든 5팩 먼저 까봤습니다. 5팩. 먼저 이거 누군지 모르는 할아버지, 그 다음 나루토 R. 제가 생각하기에 그때 경험을 살려보면 이걸 레어는 OR, UR, SP, AR 막 이런 거거든요. 아까 RR은 뭐 PR인가는 뭔가 처음 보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은 희귀도에 따라 가치가 결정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희귀한 게 솔직히 컬렉터분들은 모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사스케. 근데 희귀한 게 하나도 안 나오네요. 첫 5팩에서. 오! OR 이루카 센세. 이루카 선생님 OR 나왔고요. 하나 획득. 근데 이루카 선생님은 많이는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획득된 건 여기에 놓아둘까요? 이렇게 OR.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 수학이 한 개네요. 5팩에 수학이라고 해야 될까? 조금 희귀한 카드 이제 5팩에 하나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까볼게요. 이번 팩은 뭔가 상당히 까기가 힘드네. 뒤로 까야 되나? 뒤로 까볼게요. 이게 잘 가위질을 해도 잘 안 들어가서 됐다. 근데 이루카 선생님은 진짜 처음 나왔네요. 일반 카드에서 나왔었나? 제가 여태까지 카드 이렇게 개봉할 때 쓰레기도 많이, 많이 나오네요, 이거. 자, 이제 그 다음 5팩 한번 가볼게요. 롱리, R, 나루토 R, 사스케 R, 네지, 사스케, 이노, 이노가 아니라 얘 뭐였더라? 벌레 하는 애. 이거, 5인방, 나루토, 사스케, 스이게츠, 하나 나올 법한데, 오! SSR 킬러비. 아, 맞아. 아까 말씀드린 거 까먹었는데 SSR도 희귀하진 않은데 좀 좋은 거 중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SSR까지 SSR, OR, AR, 뭐 SP 이런 것만 이제 거기에 넣겠습니다. 아, 이건 아까 전에 확인했던 건가? 제 컬렉션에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딱 냅두고, 아, 이거 처음 들어있던 거 PR도 여기 살짝 넣어놓고, 칸쿠로 SR, 사쿠라 R, 주고 R, 히나타 R. 이게 근데 1탄이나 2탄이나 3탄 거의 다 비슷하네요, 나오는 게. 이건 왜 3팩이 남았지? 3팩 마저 까볼게요. 한 개씩 잘라야 되나? 좀 영상 분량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아, 너무 지루한 언박싱이 될까봐. 아, 이것도 넣어야지. 일단 제가 이걸 다 깐 다음에 가위로 그런 다음에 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쵸? 일단 이것까지만 일단 먼저 해보고. 저는 솔직히 나루토 막 희귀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텐텐 SR, 바쿤, 강쿠로, 이거 가츠가 아는 애, SR, R, 나루토, 초지, 키, 5인방, 소리 5인방, 사쿠라. 네, 여기까지 나왔네요. 이 카드는 마지막 3팩에선 안 들어있었습니다. 일단 제가 이 카드들을 다 일단 가위로 요거 자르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네, 다 까봤습니다. 아까 전에 처음으로 받았던 PR, OR, 이루카, SSR, 킬러비. 이제 이 4개는 이게 아직 열어보진 않았어요. 앞에 부분을. 이게 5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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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팩이거든요. 먼저 요 맨 뒤에 나루토인 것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아, 제발 좀 SP나 이런 좀 레어 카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쉽지 않네요. 이것도 약간 SR 네지, 테마리, 네지, 롱리, 사쿠라, 이루카, 사쿠라, 사쿠라, 주고, 사쿠라, 사쿠라, 나루토, 사스케, 롱리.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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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거 하나만으로도 솔직히 만족하네요. GM 나루토 옆에 꾸며주고 싶네요. 바로 UR 그 7대 호카게 나루토. 와, 이건 뜻밖의 큰 수확이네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영롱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UR 아마 울트라 레어 호카게가 된 나루토. 아, 저 이거 지금만으로도 좀 만족인데요. 굉장히 흥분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래도 욕심내서 사스케도 나왔어요. 얘는 누군지 모르겠네. 나루토 캐릭터 아닌 것 같아. 이상한 승리 한 명, 사스케, 나루토, 카린, 사스케, 이거, 이거, 이거. 네, 첫 번째 5팩에서는 이 우즈마키 나루토 호카게 버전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5팩 더. 히루젠 젊었을 때, 사쿠라, 슈고, 테마리, 사쿠라, 네지, 사스케, 파쿤, 스이게츠. 어? 이건 뭐지? SR인데 안 부네? 칸쿠로, 카카시, 초지, 사이, 카마분타, 오, SS. 이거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때 한번 언박싱을 할 때 있었거든요. 얘도 하나 더 SSR. SSR도 소중하니까 이렇게 놓아둘게요. 그나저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요. 호카게. 전 호카게 가게 된 나루토가 되게 좋거든요. R, R, R. 이걸로 끝. 끝났고 이제 마지막 8팩과 5팩. 자, 근데 뒤에 오비토가 보이는 걸로 봐서 좀 기대할 만한데요. 호카게가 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호카게가 되고 싶었던 비운의 남자 오비토. 왠지 이거 멋있을 것 같아요. 맨 마지막 장인데 한번 이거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거 맨 마지막. 개구리, 오인방. 오인방이 은근히 잘 나오네. 카린. 오! 저는 미나토 좋아하거든요. 근데 SR이니까 별로 희귀하진 않은데 그래도 SSR도 아니고 그래도 저는 미나토 좋아하기 때문에 미나토 여기 좀 아빠 옆에, 아니 아빠 옆에 아니라 자식 옆에. 미나토는 SR이라도 소중하니까. 나루토, 롱리, 아니 가이, 가이 맞아. 가이 이제 최근에 츠메아트사에서 밤가이, 마이트 가이로 뭔가 나올 것 같은데 피규어가 비싸겠죠? 이제 오! 아, 아쉽다. SSR 오비토. 그나저나 반짝반짝한 건 정말 이쁘네요. SSR이 제 기준에서는 제일 화려하네요. 약간. 그래도 저는 이거에 만족한다는 거. 이거 나루토 울트라 레어. 그래도 이것도 오비토도 SSR이니까 슬리브에 넣어줍니다.
이쯤에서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건 그럼 버리시나요? 하는데 아니요, 이거는 약간 조카한테 주거나 <laughs> 조카한테 주거나 약간 그냥 집에 놓긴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별로 좋아하진 않죠, 카드를. 저 카드는. 자, 이제 마지막 한번 봐볼게요. 시카마루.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면 좋은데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거 UR 우즈마키 나루토. 이제 카카시, 오인방, 오 SSR 우즈마키 나루토. 호카게 젊은 나이든 시절이 나왔다면 이번엔 젊은 시절. 좀 정리하고 할까? 마지막에 다 어차피 보여드릴 텐데 이거를 근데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가죠. 넌 여기. 자, 하나 더 나왔으면 좋은 게 톤톤과 츠나데 텐텐, 이노, 테마리, 고독을 씹는 카카시, 히나타, 초지, 사이, 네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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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나왔는데 아쉽게도 SR. 근데 SR도 그래서 넣어줄까요? SR? 우즈마키 나루토 이 어린 시절 SR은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소중하니까 이렇게 딱 시대별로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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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시나, 나루토, 두꺼비, 카린, 바쿤, 스이게츠, 칸쿠로, 카카시, 가이, 오! 아, 그냥 SR. ESR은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두꺼비 하나만 제발. SR 카카시 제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 안 나왔네요. 끝입니다, 여러분. 언박싱은 끝이고요. 일단 다 한번 종합해 볼게요. 아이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은 이런 R이나 SR 그리고 좀 안 좋은 것들이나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있고요. 이만큼이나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한 팩을 샀거든요. 한 팩, 아니 한 박스, 한 박스. 여기에 거의 이 정도 분의 약간 별로 그렇게 레어하지 못한 카드던가 별로 마음에 안 든다던가 가격이 좀 그런 카드들이 이만큼 나오고, 수확은 이것보다 사실 적어요. 왜냐면 이것도 SR이고 SSR보다는 이런 것들이 더 희귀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튼 이만큼의 이게 좀 별로 안 좋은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 이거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은 카드들은. 근데 여기서 수확이라고 할 만한 거는 솔직히 컬렉터 입장에서는 그 UR 나루토 정도네요. 그럼 한번 봐볼게요. SSR 킬러비, 이거는 주신 거예요. 근데 PR은 처음 들어봐요. PR 카카시. 이건 SR인데 그래도 미나토 좋아하니까 SR. 바로 오비토 SSR, 나루토 SSR, OR 이루카 센세, SR 나루토, SSR 가라, UR 우즈마키 나루토 이렇게 됐네요. 제 한 박스 해서 collector는 여기에 놓아줘야겠어요. 이건 아까 했던 것들. 네, 이상으로 카드 unboxing 리뷰를 마칠 텐데요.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중국에서 만든 것 같은데 정품이냐 아니 짝퉁이냐 카드에 대한 이런 의견들이 분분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여기 회사에서 만든 거거든요. 카이오. 근데 어쨌든 삐에로 정품 마크를, 이 삐에로 보이시죠? 정품 마크를 받고 이런 라이센스를 취득한 거니까 정품이라고 인식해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일단 quality나 이런 거 면에서는 카드를 잘 모르지만 사실 그래도 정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라이센스를 받았잖아요. 어쨌든 정확히 잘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unboxing 영상 끝내고요. 저는 이거 정말 만족스럽네요. UR. 그러면은 나중에 여기에 잘 장식하고 다음 unboxing 영상이나 다른 피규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